7 파프 완력, 7 린드 완력 차이가 뭔가요? 아, 그거 차이가 조금 달라요. 아무튼 파프 완력하고 린드 완력의 차이를 보면은 일단 5짜리를 기준으로 보면 파프 완력 같은 경우에는 가오가 P를 채워주죠. 그 다음에 린드 완력은 M을 채워주죠. 근데 7짜리를 보면 조금 달라져. 파프 완력하고 린드 완력하고. 7짜리는 파프는 P를 좀 더 채워줘. 확률은 똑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이거 발동 확률은 동일한 걸로 알고 있어. 근데 P를 좀 많이, 좀 더 채워주는 거야. P 7짜리 이상 P를 좀 더 많이 채워주고, 린드 같은 경우에는 M은 똑같은데, 아니, 발동 확률이 올라갑니다. 이게 좀 차이가 있어요. 7파프를 물어보시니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이 정도면 되나요? 8 이상이 되면은 더 차이가 나겠지. 8파프랑 8린드랑은. 근데 여기서 좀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은, 파프는 굳이 7짜리가 아니더라도 그 delay가 없어요. 파프는 연속 발동이 가능하죠. 근데 린드 같은 경우에는 delay가 있습니다. 연속 발동이 안 돼요. 7짜리든 8짜리든. 파프가 좋죠. 파프가 좋은데 이번 지금 뭐 파프가 좀 애매한 게, 파프가 훨씬 좋지 격수는. 근데 저는 그냥 M 떨어지는 게 싫어갖고 파프를 입으면 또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인형을 M틱이 있어야 돼. 파프를 입으면. 안 그러면 맨날 가볍게 댕겨야 되니까. 왜냐면 버프를 받아야 되니까. 버프를 받아야 돼가지고 M틱이 있어야 되죠. 린드 같은 경우에는 인형 제약이 해제됨. 모든 인형을 쓸 수가 있어. 그리고 데스힐 거는 사냥터나 쌈에서 좀 불리하죠, 파프가. 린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처음부터 분리. <laughs> 처음부터 분리. 처음부터 그냥 불리해 그냥. 근데 이제 대신 이런 건 있지. 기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턴을 몇 대, 몇 대도 아니야. 왜냐면 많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몇 대 더 때림. 이게 많지도 않아. 한 세네 대, 세네 대. 스턴을 두세 대 더 때린다고 보면 돼. 데스힐 적용돼요. 어저께 내가 유튜브 영상에 올렸는데, 유튜브에서 마법인형 데스힐 검색을 하면은 영상이 하나 뜨거든요. 그거 한 3분짜리니까 실험한 거예요, 실험. 그거 보시면은 피가 나는 거 좀 아실 거예요. 그래서 7 파프 완력하고 7 린드 완력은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방어 2 차이 별로 안 나죠.
옛날에는 많이 났는데 지금은 방어 2가 별로 차이 안 나요. 이게 옛날에는 좀 먹혔어, 린드가. 지금 안 먹히는 거지. 이게 왜 옛날에는 먹혔냐면 옛날에는 방어구가 그렇게 안 높았잖아요. 사람들이 방어구가 많이 안 높아가지고 이 AC2가 상대적으로 컸죠. 점점 지금 막 고래파되고 방어구가 막 올라가면서 AC2가 점점 이제 상대적으로 별로 의미가 없어진 거죠. 린드를 나만 좋아하는 거지 다른 사람들은 다 바프 입어요. 웬만해서는. 파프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해. 근데 나쁘지는 않아. 피 겁나 잘 차요. 파프 막 연속으로 터지면 막 피가 올라가. 막 그 다골 맞을 때. 파프는 이제 delay가 없는 게 중요한 거고, 린드는 암만 인챈트를 해봤자 delay가 있어. 고정 delay가. 연속 발동이 안 되기 때문에. 할파스가 좋고, 그리고 발라 갑옷이 나오면서 린드가 좀 필요 없어졌죠. 발라 갑옷이 안 나왔으면은 모르겠는데 발라 완력이 나오면서 거기에 M틱이 있거든. 그래서 무겁게 댕겨도 M을 채울 수 있단 말이죠. 그러면은 린드가 좀 의미가 없어지지. 7파프하고 7린드를 굳이 살려고 고민하신다면 저는 7파프를 추천을 드립니다. 둘 중에 굳이 고르라면. 근데 이거 갖고 고민이 엄청 된다 그러면은 발라 완력으로. 만약에 이거 갖고 고민이 되면 무조건 발라 가시면 돼요. 발라 가시면 돼요. 발라는 이거 두 개 다 해결했어. 파프하고 린드하고. 이게 뭐가 좋다 나쁘다를 따지기 전에 한양타에서 따라 틀려. 나도 린드만 입고 있잖아. 린드 좋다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난 린드만 입고 있잖아. 그거 정말 제가 린드가 좋아서 입는 거거든요. 저는 취향이긴 한데 어찌됐든. 우리 그거 보려고 그랬잖아. 발라 완력. 이게 현재까지는 할파스는 너무 비싸니까 이게 좋죠. 여기에 뭐 추타 리더기 붙어 있잖아. 리더기 아니 데미지가 더 무시구나. 어디 갔어? 이 공격력이 올라가 있거든. 그리고 아무튼 이 MP 회복이 있어가지고 린드 옵션을 가지고 있어 얘가. 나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파프나 안타 쪽에는 별로 흥미를 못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는 MP 회복이 이미 있고, MP 회복이 4밖에 안 되지만 격수한테 MP 회복 4는 크거든. 뭐 다른 것도 있긴 있지만 어찌됐든 공격력이 훨씬 올라가는 대신 MP 회복이 같이 있단 말이야. 나 같은 경우에는 발라 완력이 낫지. 내가 다음 갑옷을 산다면은 발라 완력이겠지. 만약에 산다면. 일단 파프나 안타 쪽으로는 제가 별로 흥미가 없어요. 나는 그냥 M 많은 게 좋아. M이 항상 가득 있었으면 좋겠어 나는 그냥. 근데 린드 입으면은 M만 그냥 가득 차 있고 그냥 안 좋은 점이 또 많이 있으니까 속상하지. 그래서 이제 굳이 바꾼다면 발라로 가겠지. 아무튼 7파프 완력하고 7린드 완력에 대한 간략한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죠.